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네, 음, 오늘도 시장이 빠졌죠. 네, 시장에서 이슈가 좀 하나 있었습니다. 네. 어, 일단 에코프로의 하락, 네, 에코프로의 하락. 뭐 이걸로 뭐 다른 이슈들은 다 제껴두고 이 에코프로의 하락이 시장 자체를 다 끌어내렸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여덟 개의 증권사, 네, 증권사 씨에프디 기사를 전수조사하겠다. 네, 이런 이슈 때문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오월달, 사월 십구일부터 계속적으로 시장은 하락이에요. 중간에 며칠 이제 지지받았던 거 빼고는 계속 하락입니다. 거의 한 달 동안 시장이 거의 내리 빠지기만 하는 이런 시장이었죠. 네, 그만큼 매매하기가 힘든 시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음. 자, 이런 시장에서도 이제 저희 이제 주도주 단타, 네, 업그레이드 주도주 단타 검색 시에는 어, 강한 종목들이 포착이 됐다라고 표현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수급이 센 종목들, 네, 수급이 센 종목들이고요. 네, 어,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수급뿐만이 아니라 음, 그만큼 자리가 좋은 종목들, 네, 모두 다 포착이 되는 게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 업그레이드 주도주 단타 검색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주도주 단타 검색식은요, 제가 다 오픈해 드렸습니다. 네, 그쵸? 음, 어디에서 오픈해 드렸느냐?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아직 설정을 못 하셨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설정을 하셨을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도주 단타 업그레이드 검색식, 네, 제가 어, 여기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렸거든요. 보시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다운을 받을 수 있는, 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여기 보시면 고수비급이라고 있죠. 여기 고수비급 보시면 업그레이드 주도주 단타 검색 시 꼭 설정하세요 라고 제가 여기 알려드렸습니다. 이거 그쵸? 이거 보시면 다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늦지 마시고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이거 오시는데 얼마 안 걸려요. 바로. 네, 이거 지금 영상 설명란에 다운 링크 있거든요. 네, 그거 클릭하시는 게 제일 빠르실 거예요. 클릭하셔가지고 음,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시고 어, 고수비급 오셔가지고 이거 다 설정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 주도주 단타 검색 시 포착 종목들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룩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소룩스. 소룩스 오른쪽에 상한가에 갔죠. 자, 전제 조건은 이거예요. 첫 번째 조건이 어제자 전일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음. 근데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뭐냐, 전일 고점은 갭으로 뛰었어요. 갭으로. 네. 갭 시가 갭이 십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매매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만약에 전일 고점을 시가 갭으로 상승을 했을 때는 어, 갭 상승 이후에 조정 구간이 옵니다. 그쵸? 여기 아래꼬리 달렸잖아요. 아래꼬리. 그쵸? 음. 이 아래꼬리 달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어, 시가를 회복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해하셨죠? 음. 아래꼬리 달리고 나서 시가를 회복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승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승. 일승 같은 경우는 시가 갭상승이 나온 종목은 아닙니다. 그쵸? 그렇다 보니까 바로 전일 고점, 네, 이걸 돌파할 때가 일 차적인 매수 타점이라고 그랬죠. 네, 매수 타점. 음. 근데 이거를 돌파할 때 못 잡았어요. 그러면 기다리세요. 네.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저항대가 있습니다. 분명하게. 여기 고점 돌파했으니까 여기 고점 남아있죠. 이거 고점 돌파할 때도 매수 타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일 고점 구간을 놓치셨다면 의미 있는 저항대를 돌파할 때, 이때가 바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강하게 주가가 끌어올려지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게 바로 이 업그레이드 주도 단타 검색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젠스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디젠스 보니까 전일 고점 구간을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하죠. 네, 돌파를 합니다. 그쵸? 네. 이때가 매수 타점인데 이거를 못 잡았어요. 그러면 어디? 의미 있는 저항대, 의미 있는 저항대. 이 구간 되겠죠. 이 구간. 그쵸? 의미 있는 저항대. 이 구간 돌파할 때가 바로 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브이 첨단 소재 볼게요. 이브이 첨단 소재. 얘 보세요. 얘도 전일 고점을 돌파할 때가 바로 매수 타점인데 얘도 시가를 띄었죠. 시가 갭이 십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눌려요. 아래꼬리 달립니다. 음, 눌려요. 아래꼬리 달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아래꼬리를 회복을 하고 시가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이밍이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어, 그쵸? 음. 원바이오젠 한번 볼게요. 자, 원바이오젠도 전일 고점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인데 이거 놓쳤다. 그렇다면 의미 있는 저항대를 찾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자리가 바로 이 의미 있는 저항대 자리가 어, 이런 자리들이죠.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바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하게 되면 강한 수급을 동반하면서 주가 상승세가 나온다. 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플라스틱 보도록 할게요. 네, 간단합니다. 오늘 이거 다 설명드릴게요. 자, 에코플라스틱 봤더니 전일 고점 돌파할 때가 매수 타이밍. 네, 그쵸? 자, 그 다음에 의미 있는 고점, 네, 전고점 구간 돌파 안 나왔습니다. 매수 안 하는 거죠, 이때는. 그렇다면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은 일봉상 첫 번째 구간대. 네, 이런 자리들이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스메카 코리아도 역시 마찬가지죠. 전일 고점 돌파할 때 매수. 네, 그쵸? 이 구간. 음. 전일고점 만 육천백육십 원이었어요. 분봉 한번 볼게요. 만 육천백육십 원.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음, 이 자리 한번 봤더니 돌파하는 척 하다가 밀렸죠. 네, 돌파하는 척 하다가 밀렸어요. 그쵸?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돌파하고 주가 올라갔다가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주가는 따라가더라. 음, 이겁니다. 그쵸? 자, 윈텍 한번 볼까요? 윈텍. 윈텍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윈텍도 전일 고점 이 구간, 어, 사천삼백 원 구간, 아, 사천삼백이십오 원 구간 되겠죠. 이건 돌파할 때 매수입니다. 음, 사삼이오, 사삼이오, 사삼, 이 자리겠네요. 이 자리 바로. 그쵸? 아. 자, 이 자리 봤더니 주가 돌파 시도가 나옵니다. 돌파하고 나서 주가 지지, 지지, 어, 이탈했다가 회복하고 끌어올리고 날려버리죠, 이때. 어, 그쵸? 자, 슈어소프트테크 역시 마찬가지죠. 전일고점 돌파할 때 매수. 그쵸? 만 이천팔백사십 원. 음, 만 이천팔백사십 원. 이 자리입니다. 네, 이 자리겠죠. 네, 이 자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돌파가 나오더라도 이때 잘 보세요. 대부분 종목들 한 번에 막 짱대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하는 종목은 거래 열에 한두 개밖에 없어요. 뭐냐, 이 구가 나와서 대부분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시켜주고, 네, 확인시켜주고 횡보가 나옵니다. 분봉상. 어, 이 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횡보가 나오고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자리들이 나와요. 음, 이해하셨죠? 음, 이런 자리들입니다. 어, 그쵸? 아진산업 한번 볼까요? 아진산업, 음, 보시게 되자면 전일고점 돌파하고 매수. 네, 오천오백삼십 원이었네요. 오천오백삼십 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날려버리는 거는 열에 한두 개예요. 네, 아진산업은 브이아이 구간이었네요. 브이아이. 브이아이 딱 풀리고 나서 돌파하고, 네, 쭉 끌어올려버린 케이스지, 아진산업은, 네, 그쵸? 열에 한두 개예요. 코아시아, 네, 뭐 얘는 갭으로 떴고요. 음, 그렇다면 시가 갭 아래로 지에스이, 음, 지에스이 이 구간이었죠. 이 구간. 그렇다면 몇 프로 수익 구간이 나왔나? 얘는 얘는 이 퍼센트밖에 안 나왔네요. 이 퍼센트 구간들. 어, 아이고, 얘도 고점 구간이어서 부담이 되는 자리죠. 양봉 보세요. 양봉 개수가 여기에서 짱대 양봉 세 개짜리들, 이런 자리들 조금 부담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돌파하고 났더니 주가는 어, 뭐 단타로 먹을 수 있는 자리들은 충분히 있기는 있어요. 그쵸? 음, 이렇게 끌어올리는 자리들 발생을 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애경케미칼, 네, 애경케미칼도 돌파하고 나서 종가 고가 구간 되겠죠. 여기 음, 코리아 에프티 얘도 갭으로 돌파가 나왔는데 시가 갭 나오고 어, 시가 회복 자리들 네, 발생을 하기는 했죠. 발생하긴 했는데 고점 구간이라서 음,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는 자리였어요. 그 다음에 지원 에너, 지엔원 에너지죠. 얘가 지오리 에너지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얘도 보시면 전일 고점 구간 돌파, 실리콘투도 역시 전일 고점 구간 돌파 나오고 주가 올라갔다. 덕영산업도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지에스글로벌도 역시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음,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업그레이드 주도주 단타 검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다 설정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가면요, 고수비급에 업그레이드 주도주 단타 검색식 꼭 설정하세요 라고 올려드렸습니다. 여기 네, 이거 꼭 설정하시면 네, 여러분들도 단타 매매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